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 아, 오늘도 뭐 비가 좀 내리다가 어, 오후부터는 날씨가 개인다고 합니다. 아, 내일은 화창한 날씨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내일은 또 시월의 첫날이기도 하고 또 내일부터 새롭게 또 맑은 날씨가 또 시작이 된다 하니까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마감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우울한 마음 떨쳐버리고 또 오늘 하루 잘 마감하셔서 새로운 시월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오늘 내 주위에 있는 소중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싫증을 낸다는 것은 만족을 못하기 때문인것 같습니다. 처음 가졌던 나름대로의 소중한 느낌들을 쉽게 잊어가기 때문이죠. 내가 왜 이 물건을 사게 됐던가? 내가 왜 이 사람을 만나게 됐던가? 내가 왜 그런 다짐들을 했던가? 하나둘씩 곱씹어 생각하다 보면 그 처음에 좋은 느낌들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은 변화합니다. 늘 같을 수는 없죠. 악기와도 같습니다. 그 변화의 현 위치에서 각자의 상념을 연주할지라도 현을 이루는 악기 자체에 소홀하면 좋은 음악을 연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늘 변화를 꿈꾸지만 사소한 무관심, 나만 생각하는 이기주의에 이따금씩 불협화음을 연주하게 됩니다. 현인들은 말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언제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가까이 있다고요. 그런것 같습니다. 행복은 결코 누군가에 의해 얻어지는 것이 아닌것 같습니다. 지금 눈을 새롭게 뜨고 주위를 바라보십시오. 늘 사용하는 구형 휴대폰, 어느새 손에 익은 볼펜 한자루, 잠들어 있는 가족들, 그리고 나를 기억하는 친구들, 사랑했던 사람, 지금 사랑하는 사람, 먼저 소중한 느낌을 가지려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 마음을 되살리고 주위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소중한데 그들은 그렇지 않다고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소중하게 떠올렸던 그 마음, 그들로 인해 잠시나마 가졌던 그 마음, 볼펜을 종이에 극적이며 고르던 그 마음, 처음 휴대폰을 들고 만지작거리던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졌었던 때를 떠올리며 엷은 미소를 짓는 자신을 찾을 줄 아는 멋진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에게 선물을 해보십시오. 잊지 못할 추억들을 만들어준 사람들에게 감사해 보십시오. 가까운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먼저 선물해 보십시오. 오늘 옷 참 잘 어울려요? 이렇게 말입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을 선물하는 주체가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